평소에 독서를 좋아하시나요?
안 좋아했는데 최근에 좋아졌어요.
어, 혹시 좋아진 계기가 있나요?
<laughs> 여자친구 책 읽는 거 따라 읽다가
아, 사랑의 힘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laughs> 재밌던데요.
<laughs> 영미문학 읽기 수업하면서 좋았던 점 있어요?
어, 반쪽짜리 미국인으로서 평생 영어책을 한 권 읽어봤는데 하나 더 읽은 것에 대한 자부심이 조금 생겼습니다.
그러면 솔직하게 별로였던 점.
별로였던 점은요. 저는 딱히 없었어요. 약간 모국어 가지고 노는 수업 같은.
음.
그냥 동화책 들려주면은 그냥 기분 좋게 듣고 내 의견 몇 개 말하면은 사실 끝이었으니까 나한테는 되게 편안하고 좋은 수업이었습니다.
음. 이 수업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추천할 의향이 있나요?
얼마든지요. 재밌잖아요. <laughs> 영어 조금 더 실질적으로 활용되는 문장들이나 현실적으로 쓸만한 말들도 들어보고 생각해보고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확실히 수능 영어는 실용적이지 못하다는 기분을 크게 받아서
혹시 보람쌤이 수업 관련해서 하는 다양한 시도들에 대해서 학생으로서 느끼는 점을 솔직하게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저는 도전 정신 되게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에 많은 영어 선생님들이 계신데요. 그분들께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닥 안 좋아합니다. 어, 제가 약간 티엠아이 남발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약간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을 다른 친구들이랑 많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저희가 수업이 사 교시 수업도 있고 가끔 육 교시 수업이 있는데 조금 졸릴 때가 몇 번 있어가지고 네, 졸기도 했어요.
솔직하게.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어, 일단 책을 잘 안 읽는 편인데 어쩔 수 없이 읽어야 해서 읽었고요. 이게 책을 왜 애들이 읽는지 조금 알 것 같은 수업이었어요. 아, 분명 요즘 사람은 보람쌤보다 제가 조금 더 늦게 태어났는데 이상하게 제가 조금 요즘 유행을 못 따라가는 느낌이 들 때도 있고요. 약간 오히려 더 많이 배우고 아, 이런 수업을 하면 이런 느낌이 드는구나. 나중에 내가 혹시라도 교육자가 되면 해야지 했는데 혹시라도 교육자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laughs>
영어 좋아요. <laughs> 영어 사랑합니다. <laughs> 네, 영어 최고. 안녕. <laughs>
네, 좋아합니다. 평소에도 독서를 좋아해서 자주 읽고 있습니다. 음, 사실 영미 문학책을 제가 스스로 읽을 기회가 특히나 없는데 어, 이 수업을 통해서 매일매일 꾸준히 읽고 결국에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었던 것도 좋았고, 또 저희가 서로서로 책을 읽는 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서로 좀 서로의 생각을 얘기해보고 의견을 나눠보는 게 제 생각도 할 수 있었지만 남의 생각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영어 그 제가 수능 공부를 하는 저는 영어 듣기를 늘 공부하면서 영어를 듣는데 저한테는 그 책 리딩이 조금 빨라서 한 챕터를 끝나고 선생님이 줄거리 얘기해 주실 때 아, 이런 내용이 있었나? 할 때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정말 추천하고, 사실 처음에는 선생님이 그 생기부에 쓸 것들이 많아질 수 있는 수업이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그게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정말 지루한 일과의 감초 같은 시간입니다.
음,
저는 수능 영어 공부만 해서 좀 늘 단조롭고, 또 고삼 수업이 사실 자습도 많고 방학식 수업도 정말 많은데 선생님이 좀 새로운 이야기를 던져주시거나 새로운 질문거리를 던져주시면 제가 생각, 혼자 생각해보지 않을 일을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좀, 어, 텐션이 올라가는 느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것들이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되고 저도 그런 생각을 해나가는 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도 많습니다.
음, 음.
수능 영어가 자꾸 점점 어려워져서 학생인 저도 참 골 때리는데 선생님들도 수고가 참 많으실 거란 생각을 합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